형용사를 배우고 있으니까요. 이제 또 이걸 거쳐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최상급이요. 최상급으로 저희가요. 최상급이 뭔지를 아는 것보다도요. 최상급 하는 일들이 이런 일들이에요. 야, 우리 중에서 네가 제일 예뻐. 우리 중에서 네가 제일 똑똑해. 혹은 닌텐도가 내가 해본 것 중에 진짜 제일 어려워. 제일 쉬워. 제일 재밌어. 이런 것들이 말할 수 있냐 이거죠, 여러분. 자, 그 다음 여보 이 순간이 가장 뭐 로맨틱한 순간이 이런 것들 말할 수 있느냐. 네, 요겁니다. 이게 최상급에 하는 일들이에요. 얘네가요. 어떻게 바뀌는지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요거 한 장에 기본적인 규칙은 다 끝내드릴게요. 네, 여러분 요것도 마찬가지요. 형용사에서 시작해서요. 어떤 말을 만드냐면 뭐뭐 한을 갖다가 뭐 가장 뭐뭐 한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최상급이죠. 그러니까 두 명을 비교하는 것은 비교, 세 명 이상에서 가장 뭐뭐한이 논하는 것은 최상급이라고 우리가 하죠. 그걸 갖다가 우리 superlative라고 하거든요. 자, 이거 만드는 방법은요. 짧은 단어들은 여러분 뒤에다가 est, 뭐 할만하죠, 그죠? 네, 그 다음 또 긴 단어들은 앞에다가 그 the most를 붙여요. The most 이렇게요. 그리고 요거 뒤에다가 good은 또 다르게 the best, 가장 나쁘나면 the worst 이렇게 바뀌죠. 네, 요 정도만 알고 시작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가장 나쁘니, 가장 좋으니 뭐 이런 말 할 때는 est와 the most를 앞에다 붙이고 그리고 조금 다르게 변하는 것도 있구나. 그리고 무조건 앞에다가 the를 붙이는구나. 왜냐하면 그 중에서 가장 꼭 집어 하나가 가장 예쁘고 착하고 좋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기까지만 써도요, 말이 다 됩니다. 말이 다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언어적으로요, 원어민들이 뭘 얘네들과 쓰기를 좋아하냐면 얘네들을 달아붙이기를 좋아해요. 예. 우리 중에서, 우리 학생들 중에서, 세계에서, 우리 반에서, 우리 학교에서, 서울에서, 구미에서, 미국에서 범위를 딱 정해놓고 쓰기를 너무나 좋아해요. 예, 그래서 이제 뒤쪽에 우리가 항상 학창시에도 그렇고 항상 얘네와 얘네를 붙여서 배우고 했었죠. 예, 이걸 쓰기 습관적으로 좋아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앞에 거 한번 다시 한번 가보죠. 따라해보세요. The cheapest.
The cheapest.
이게 한 단어예요. 가장 가장 싼이에요, 여러분. 자, 그 다음 the strongest, the easiest, the heaviest, the most beautiful, the most expensive, the best, the worst 하면 가장 나쁜, 가장 좋은, 최고의 이런 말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The strongest. The easiest. The heaviest. The most beautiful. The most expensive. The best. The worst.
형용사로 한 단어로 봐주세요, 여러분. 자, 이거 바꾸는 게 뭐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그 뒤에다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걸 붙여서 말을 만들 수 있는 게 많은데요. 일단 먼저 앞에 거 한번 해보죠. 자, 한번 바꿔만 보세요. 자, sweet 하면 the sweetest가 돼야겠죠, 여러분. 자동 반사가 돼야 됩니다. 자동 반사. 자, old, the oldest. 그 다음 careful.
The most careful.
다시 한번 the most careful. Sweet, the sweetest. 가장 달콤한, 가장 뭐, 가장 달콤한, 가장 단, 뭐 이런 거 되고요. 가장 큰하면 the biggest. 가장 좋은 하면 the best.
The
가장 어려운 the hardest. 가장 긴 the longest. 가장 용감한 the bravest. 여러분 이거 bravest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뒤에 est를 붙이고 앞에 뭘 붙이고 애매하잖아요. 둘 중에 아무거나 하면 돼요. 네. 원어민들도 이게 헷갈려요. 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명확하게 내가 이걸 2음절, 3음절, 3음절 하면서 쪼개서 정확하게 구사할 필요 없어요. 눈에 보이는 거는 쉽고요. 눈에 보이지 않고 애매한 것은 누구에게나 애매합니다, 여러분. 언어적으로요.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뭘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다 이거죠, 여러분. The more brave, the bravest가 맞긴 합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The bravest.
The bravest.
The bravest.
The bravest.
자, 가장 완벽한
The most.
The most perfect. 더 헷갈리시나요? <laughs> The most perfect. 자, 다시 시작. The most perfect. 그쵸? 가장 무거운 the heaviest. 가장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the heaviest가 또 그렇습니다. 가장 몸무게 많이 나가는 것도 heavy예요, 여러분. 자, 가장 중요한
The most important.
또 가장 긴, 가장 더운,
The longest. The warmest.
가장 높은 the highest.
The highest.
가장 나쁜,
The worst.
가장 주의 깊은 the most careful. 가장 빠른
The fastest.
the fastest. 다시 한번 the fastest. 가장 낮은, 가장 지능이 높은
The lowest. The best.
the most intelligent. 다시 한번 가장 추운 the coldest.
The most intelligent.
그쵸? The coldest. 여러분 형용사 가지고요. 여러분 형용사 많이 알지 못하죠. 네, 그죠? 근데 이 아는 형용사 가지고도요. 비교급이니 최상급이니 하면서 내가 아는 단어가 10단어 하려면 지금까지 벌써 30단어를 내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좋다. It's good. 더 좋다. It's better. 가장 좋다. It's the best. 하면서 얼마든지 감정을 넣어서 이렇게 저렇게 막 쓸 수 있거든요. 네, 하나 가지고 이렇게 요리가 가능해요, 여러분. 네, 이걸 알므로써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죠, 여러분.
한국에서 서울이 가장 크다. 서울이 한국에서 가장 크다 하면 어떻게 해요? Seoul is the biggest in Korea. 다시 한번. Seoul is the biggest in Korea. 그렇죠. Seoul is the biggest in Korea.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 남산이, 백두산이 한국에서 가장 높다 하면 백두산 is the highest in Korea. 백두산 is the highest in Korea. 자, 여러분 여기다가요. 여기다가 여러분 highest mountain 하면서 여기 뒤에다가 명사를 집어넣어도 됩니다, 여러분. 명사. 여기다. 여러분 여기 지금 형용사 활용한 거 맞죠? 형용사 뒤에는 명사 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 mountain. 자, 남산이 가장 높은 산이다. 서울에서 하면 어떻게 해요? 남산 is the highest mountain in Seoul. 이렇게 된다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 누가 제인이 가장 sweet하다. Sweet하다가 여러분 달콤한도 되고요. 우리 뭐 커피로 따지면 마끼아또? 그게 달콤하죠. 사람으로 따지면 아주 sweet하다는 얘기는요. 아주 착하고 아주 상냥하고 뭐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제인이 가장 sweet해요. 우리 반에서, 우리 반은 뭐예요? In class, in our class, in class입니다. 자, 제인이 가장 가장 달콤하다면 Jane is the sweetest in class. 다시 한번 Jane is the sweetest in class. 이렇게 하면 돼요. Jane is sweetest in class. 자, 됐죠, 여러분? 자, 그 다음 스티브 잡스를 제가 좋아해서 스티브 잡스가 가장 똑똑해요. 스티브 잡스가 가장 똑똑해요. 미국에서는. 자, 시작. Steve Jobs is the most
intelligent in America.
In America, 그렇죠? Steve Jobs is the most important in America. The most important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해보죠. 스티브 잡스가 he로 바꾸죠. He is the most intelligent in America. 다시 한번. He is the most intelligent in America. 됐죠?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되시겠죠? 네. 자, 로맨틱이 없네요. 로맨틱도 마찬가지. The most romantic 하면 되겠죠. 가장 로맨틱한 이라고 바꾸면 어떻게 돼요? The most romantic. 다시 한번. The most romantic. 그쵸? 지금이라고 하면 이것이라고 하면 뭐예요? This. 이것이 가장 로맨틱하다면 This is the Most romantic. 다시 한번. This is the most romantic. 다시.
This is the most romantic.
그쵸. Romantic of my life. 내 인생에서 가장 이게 가장 로맨틱한 거야 라고 하면 This is the most romantic of my lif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 만들어낼 수 있는 문장이 많죠, 여러분. 자, 그 다음 I've ever seen 하면 I've ever seen 내가 본 것 중에, 그 다음 I've ever eaten 내가 먹어본 것 중에, I've ever been to 내가 가본 것 중에, 뭐 이렇게 내가 해본 것 중에 I've ever done 뭐 이런 것들 이렇게 PP를 집어넣으면요, 과거의 경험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껏 뭐 해본 것 중에 라고 말하는 거, 이것도 정말 쓰인다면 자주 쓰이는 형태예요, 여러분. 비교급에서 최상급에 쓰인다면 아주 빈도수가 높게 쓰입니다, 여러분. 최상급 내에서는요. 자, 그러면 그 남산 타워가 내가 본 것 중에선 가장 아름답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남산 타워 is the most beautiful I've ever seen. 자, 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I've ever seen.
I've ever seen.
I've ever seen.
I've ever seen.
I've ever done.
I've ever done.
I've ever eaten.
I've ever eaten.
I've ever been to.
I've ever been to.
그죠? 여기다가 앞에 그럼 명사가 앞에 올 거고요. 내가 해본 것 중에는 뭐뭐한 뭐 이렇게 돼야겠죠, 여러분. 그래서 this is the most delicious food I've ever eaten. 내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그죠? 내가 본 것 중에, 내가 가본 것 중에 France is the most beautiful place I've ever been to. 내가 가본 장소 중에서는 가장 뭐뭐하다라는 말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among은요, among은 뭐뭐 사이에란 뜻이에요. Among them. 우리 중에서 하면 among us. 우리 중에서 네가 가장 예뻐. 우리 중에서 네가 가장 똑똑해. 우리 중에서 네가 가장 부유해. 뭐 이렇게 쓸 때 among을 또 즐겨 쓰기도 합니다, 여러분. 뭐 in이나 of 말고도 이렇게 다양하게 다양한 형식을 취한다라는 거. 네, 이거 좀 중요하죠. 자, 됐네요. 이런 형식을 취하는 것만 여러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실질적으로 문장을 만들어낼 때는요. 일단 먼저 한국어가 먼저 떠오르겠죠. 한국어를 먼저 만들어 보죠. 내가 만들었어요. 내가 봤어요. 이것은 뭐, 자, 그럼 뒤에다가 문장을 좀 붙여보고 밑에 거 한번, 위에 거 한번 해보죠. 저는 봤어요. 이것은 어떠어떠해요. 오늘은 뭐, 오늘은 못 해보죠. 오늘은 가장 더워요. 오늘은 가장 덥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만 할 수밖에 없네요. 네, 자, of the summer 하면 되겠네요. Of the summer. 네. 자, 오늘이 가장 더워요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Today is the hottest. 다시 한번. Today is the hottest. Today is the hottest. 자, 나는 최고의 커피를 만들었어요 하면 I made the best coffee. 다시 한번. I made the best coffee. 이것은 가장 로맨틱해요 하면 This is the most romantic. 다시 한번. This is the most romantic. 친구를 만드는 것은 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Making friends. 다시 한번. Making friends. 자, 친구를 만드는 게 가장 빨라요 하면 Making friends is the fastest. 다시 한번. Making friends is the fastest. 그쵸? Fast를 활용하면 the fastest 하면 되겠죠. 그쵸? 가장 빠른 방법이다. 가장 빠른 뭐뭐다. 라는 거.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명사를 한번 채워넣을게요, 제가. Fastest way. 가장 빠른 방법. 그쵸? 가장 로맨틱한 밤 하면 romantic night. 그리고 가장 더운 날 하면 day라고 해야겠죠. 그쵸? 가장 어려운 일하면 the toughest thing 이렇게 하면 될 거고요. The best coffee 아까 했죠? 가장 맛있는 커피, 멋진 디너, 뭐 이런 것들 할 수 있고, 가장 나쁜 옷, clothes 뭐 이런 것들도 되고요. 가장 나쁜 커피, 디너, 뭐, food, result 뭐든지 명사를 갖다 붙이면 말이 됩니다, 여러분. 자, 해보죠. 갤럭시가요. 갤럭시가 가장 최고의 상품이에요. In the world 하면 Galaxy is the best product in the world. 다시 한번 Galaxy is the best product in the world. 이런 말 만들어낼 수 있겠죠, 여러분. 뒤에 명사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 하면 Mastering English 이렇게 하겠죠. 해보세요. Mastering English.
Mastering English.
Mastering English.
Mastering English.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 The toughest thing 이렇게 어디 좀 toughest thing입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The toughest thing.
The toughest thing.
The toughest thing.
The toughest thing.
그쵸? 오늘이 가장 더운 날이에요.
Today is the hottest. 다시 한번. Today is the hottest. 내가 내 인생 중에서 가장 더운 날이다 하면 Today is the hottest day of my whole life. 그쵸? 오늘이 이게 가장 로맨틱한 밤이에요. 내가 가졌던 I've ever had, 이게 내가 가졌던이죠. 자, 해보죠. This is the most romantic night I've ever had. 다시 한번 시작. This is the most romantic night I've ever had. 다시 한번. This is the most romantic night I've ever had. 그쵸, 이렇게 해요, 여러분. 문제 되게 퍼즐 맞추기 되게 길죠? 근데 여기 뒤에 뭐든지 막 쓰려고 그러니까 이렇죠. 그럼 요까지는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게다가 이거 말고 여기 조금, 여기라도 여러분 가장 빠른 방법 하면 어떻게 해요? The fastest way. 다시 한번. The fastest way. 가장 멋진 커피. The best coffee. 가장 멋진 저녁. The best dinner. 가장 최악의 옷 하면 the worst clothes. 다시 the worst clothes. 죄송합니다. 가장 최악의 음식 the worst food. 가장 최악의 결과
The worst result.
대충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야 돼, 그쵸? 예, 요 말을 만들 수 있으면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 자, 됐습니다, 여러분. 네, 명사를 집어주세요.